합체 시뮬레이터. 자, 이번에는 어떤 시뮬레이터 게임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먼저 이 화살표가 지금 최대 블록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클릭. 자, 그 다음으로 일이 나오는데요. 일과 일을 합체시키고 이가 되고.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거 쉽네. 이를 합체시켜서 사가 되고, 어, 오가 되네요. 오를 합체시켜서 십이 되는 그런 거? 오케이. 어떻게 되는지 알겠고. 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이. 편의점 시뮬레이터네 완전. 일 플러스 일. 그리고 클릭으로 돈 벌 수 있다. 박스 클릭, 높은 거 클릭하면은 돈을 많이 얻네요. 돈으로 그리고 블록 tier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고, 먼저 이 플러스 이를 합체시킨 다음에 자, 오 플러스 오 합체, 그 다음 구 플러스 구 합체 십오. 나이스. 돈 벌기 어렵지 않네. 뭐야 이거는? 오백 개의 블록을 드랍? 먼저 이십오 개 블록 드랍 한번 해볼게요. 이십오 개의 블록을 드랍하면은, 근데 여러분 잠깐만, 최대 블록이 열세 개밖에 안 돼. 다 사라질 것 같은데. 먼저 여기에 펫 같은 거 있다. 자, 펫 하나 뽑아볼까요? 잠깐만, 이엠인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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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건 뭐야, 리미티드. 설마 이거 아무런 효과가 없는 그런 춤추는 거 아니겠지? 할로윈 리미티드 삼백구십구 로벅스. Let's go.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 이벤트. 여기 밑에 번개 모양이 열다섯 개가 있네요. 뭐지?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오, 뭐야? 노예 등장! 나이사! 그렇지. 이거 혼자 하려면은 나중에 엄청 힘들겠어. 이십육 로벅스. 아, 로벅스래. 이십육 블록. 그리고 최대 블록 업그레이드 complete. Spawn tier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일하란 말이야. 이건 내가 집에 아, <laughs> 어, 이, 어. 그리고 이제 구 블록 막 나와. 그 사이에 저는 클릭질 해주고 생성시간 단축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사 점 팔 초. 야, 이것도 나중에 많이 많이 쌓이면 재밌겠네. 업그레이드 이십육 블록을 업그레이드 시키면 매야 사십삼 블록 나무 블록이 나왔습니다. 클릭당 십일 달러. Spawn tier 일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그 다음으로 아이 못 참겠다. 이십오 개 블록 드랍. 삼십오 로벅스 질러주고요. 이십오 개 떨어져라. 와우, 뭐야, 자동 합체? 로벅스 쓴 거는 자동으로 합체가 되네. 잠깐만, 이게 그게 아니라 생성이 빠르면 나머지를 자동으로 합체해주는 건가? 그러면은 생성부터 올려야지. 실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이십오 개 블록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떨어져라! 그렇지! 뽕맛이네, 뽕맛. 한 번 더 생성 블럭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와, 이거 너무 비싸졌어. 옆에 있는 건 뭐죠? 이것도 도와주는 애겠지? 자, 아직은 생성이 안 빨라야지고 이거를 지금 하는 게 손해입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다. 두 배 캐시 한번 가자. 두 배 캐시 질러주고요. 오늘 끝장 보는 거야! 빠른 성장을 위해 그 녀석을 켜주고요. 한 번 더 생성속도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노가다 시작. 생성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오, 여러분들 점점 쌓이고 있어. 그리고 잠시만요, 보석이란 게 있거든요. 캐시나 이동속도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구나. 좋았어, 돈 모았고 한 번 더 생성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삼 점 팔. 아, 그거 말고 돈이 뭐냐 안 보이거든? 여러분들 최대 블록 테스트를 하기 전에 스폰 티어부터 업그레이드 시켜야겠어. Spawn tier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그리고 새로운 블록 이백구십일 블록 노가다 시작. 아니, 새로운 블록 사백육십일 블록. 클릭당 백이십칠 달러 클래스. 거기다가 시간 지나면 이거 만원씩 줍니다. 왔다 왔다. Spawn tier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일, 이. 이제 백팔십일 블록 계속 나와. 다시 한 번 더. 우와, 칠백사십팔 블록.
더 작아지긴 했어. 마크 블럭이네. 한 번 더 spawn tier one 업그레이드, two 업그레이드. 이제 그냥 떨어지는 게 이백구십일 블럭. 어, 칠백사십팔 블럭 합체하겠다. 합체! 몇 블럭? 이, 어, 뭐야, 일 점 일 케이 블럭. 클릭당 삼백 원. 개꿀띠. Spawn tier 레벨 십이. 이제는 사백육십칠 블럭 나옵니다. 어, 뭐야, 일 점 구 케이 블럭. 클릭당 사백팔십 원. 이거 오늘 안에 끝장날 수도. 왔다 왔다 왔다. 생성시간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삼 점 육 초. 자, 최대 블럭 열세 개인데요. 이게 우리 미니언 친구가 일을 잘해줘야지고 열세 개 이상으로 쌓이는 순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속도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될 것 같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 점 구 케이 블럭 가지러 간다. 과연 삼 케이 블록 클릭당 칠백육십팔 원 해주고 생성 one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다음에 백만 원 일 엠이야? 어? 뭐야, 클릭하느라 바쁘다. 저 그룹에 있는 사람인데 로벅스 달라고? 촬영 중. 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Oh yeah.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자, 일단 이란 뭐였고요. 생성 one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초당 삼 점 이 초. <laughs> 자기 나온다고. 어. 자, 일 점 구 케이 업그레이드 해주고 삼 케이 들고 갔어. 오케이. 사 점 구 케이. 어, 잠깐만, 초당 만 이천 원이라고? 아니지. 일 점 이 점 공공공공 뭐지? 만 이천 원 맞는 것 같아요. 너도 이래. 빨리 일하란 말이야. 옆에 가서 구경은 됐고 이래 이래. 인간 미니언에 이거 들어. 합체시켜 합체. 아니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왜 들어왔어. 먼저 spawn tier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똑같은 거 합체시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간 미니언, 인간 미니언 좋다. 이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사 점 구 케이. 뭐야, 칠 점 팔 케이 블록. 초당 만 구천 원. 자, 그 사이에 spawn tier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미니언이 두 명이나 있으니까 블록이 쉬지 않고 쌓여. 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한번 가자. 오백 개 블록 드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개. 자, 한번 쏟아지면 가자. 우와. <laughs> 아, 엄청 시끄러워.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끝도 없이 쏟아져. <laughs> 그렇지. 이게 뽕맛이지. 팔십이 점 오 케이 블록 초당 이만 원. 아니, 이만 원이 아닌데? 이십만 원인 것 같아요. 한 번 더 생성 one two. 어, 이거 최대 블록을 늘려야 되는 건가? 모르겠네. 자, 생성을 한 번 더 늘려주고요. 실험을 해보기로 했으니까 최대 블록을 절대 클릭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해 인간 미니언, 뭐해? 움직이란 말이야. 나의 실제 촬영 시간이 궁금한 거 뭔데? 여기서 알려주면 나갈지도 모르니까 내가 나가면 알겠지. 궁금하면 이래. 자, 오케이. 묶어뒀고. 궁금하지? 끝까지 있고 싶지? <laughs> 오케이. 어어, 돈 쌓였다. Spawn tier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한 번 더. 좋았어. 일도 잘하고 있고. 이십일 엠 쌓였거든? 아니, 다음이 사십일 엠이라고? 이거 환생을 한번 해야 되나? 어, 또 놀고 있네? 뭐해? 근데 <laughs> 가족 있어요? <laughs> 가족 있지. 나도 엄마 아빠 있어. 얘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뭐해 뭐해 뭐해. 왜 그러고 가져가? 어, 또 논다 또 논다 또 논다 또 논다 또 논다. 지켜보고 있다. 나도 힘들게 클릭하는 중. 클릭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에프 삼 번을 눌러야 된다고. 이렇게. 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그 다음 오십 엠이야?
아니 뭐야. 자, 감질나서 안 되겠는데요. 이십오 개의 드랍. 자, 한 번 더. 와, 이거 은근히 로벅스 많이 쓴다. Drop let's go. 과연 와! 아, 아, 아까 여러분들 오백 개 보고 나서 보니까 뭔가 조금. 자, 다이아몬드 합쳐서 드디어 백삼십이 케이 에메랄드 블록. 어, 건들지마 건들지마. 아, 한숨 자고 와야겠다. 잠깐만, 미니언을 여기서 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자, <laughs> 일하는 사람이 이제 혼자야. <laughs> 어, 멈췄어. 미니언 없어지니까. 어, 어, 어. 왜 그러지? 쉬는 시간은 안 주냐는데? 쉬는 시간? 뭐? 미니언 쉬러 갔어. 미니언 오면 교체하자. 그때 쉬어. 미니언은 영원히 오지 않을 거야. 자, 가자. 오! 구독자다, 구독자. 새로운 구독자. 오케이, 이래. 네. 교체한다고? 그래, 조금 쉬어. 같은 블럭끼리 합체. 나도 클릭하는 중이야. 클릭이 더 힘들어. 에프 삼 번. 쉬는 시간 끝. 업무 진행 go. 자, 좀만 있으면은 백이십오 엠을 모을 수 있는데, 어, 우리 직원들 일거리를 좀 많이 늘려줘야겠지? 생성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해주고, 우리 직원들 나 급한 비즈니스 업무가 있어서 일하고 있도록 잠시 갔다 온다. 그래 그래. 사장이 할 일이 있고 직원들이 할 일이 있는 거야. 가자! 게임하러 가자. 뭐해 니들. 업무 중인데 사장을. 어디 보자. 어, 잘 해놨구만. 오, 오백사십 케이짜리. Good good. 철블럭이 나왔네. 클릭당 뭐야, 십삼만 원? 백삼십만 원인가 되네요. 뭐야? 어? 힘들다고? 일로 와봐. 힘들어? 아, 겨우 이 정도 가지고 힘들다고? 나 때는 말이야 맨날 야근했어. 어? 이봐, 너도 힘들어? 아, 아닙니다. 가서 일해! 너도. 저도 어차피 꿈이 유튜버라. 어, 그렇군. 그래 그래, 날 보고 잘 배우도록. 이거 어디 가서 돈 주고 못 배워. 이때 아니면 어디서 배워. 가가. 딴 사람한테도 배웠는데요? 그냥 가! 일해! 많이 쌓였다. 직원들의 일의 능률을 위해서 생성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십육 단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업무 좀 보고 오겠네. 급한 일이야. 왜? 절 조심하세요. 뭔 소리야 얘는. <laughs> 가서 일이나 해. 절 조심하세요는 뭐야. 업무 보고 올라니까. 전 그런 말 하면 신고하는 성격이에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화이팅. 아, 요즘 애들 무섭단 말이야. 막아 막아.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잡아. 왜 오른쪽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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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때려 때려 때려. 한조. 내가 구해줄게. 어.
박아! 싸워! 뚝배기 있게! 기다려, 내가 잡을게! 포기하지마! 가자! 뚝배기 컷! 한 명 더 컷! 망치! 패, 패, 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막 휘둘러, 막 휘둘러. 오케이. 그렇지. 이거야. 두 명, 두 명, 힐러 두 명. 망치! 메르시! 겐지, 겐지, 겐지 힐피, 겐지 힐피. 잡았어, 한 명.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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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화염 강타. 한 번 더. 자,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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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망치! 그렇지, 겐지 컷. 햄스터, 햄스터, 햄스터. 나이스, 오버워치 구했다. 돌진! 잘하고 있는지 볼까? 또 논땡이 까네. 어이, 이거 일 안 하고 뭐하지? 자자자자, 황금 블록까지 만들었으면 다이아몬드 블록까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자, 보자고. 옆에 있는 석탄 블록 치워. 원클릭에? 이백, 이백십육만 원 같은데? 그렇지, 이백십육만 원. 펜을 가지고 일을 시키다니 나쁘다. 자원봉사자들이야. 어, 아니 왜, 왜 <laughs> 갑자기 뭐지? 어, 내가 왔다 왔다 왔다. 어디가? 나가해? 왜? 좀 더 하고 가. 곧 다이아몬드 블록이 만들어진다고. 힘내서 다이아까지 우리 만들자. 자, 아, 자자, 중지 중지. 마지막으로 쇼 한번 하고 끝내야겠다. 오백 개 블록. 우와, 이게 돈맛이야. 대맛이야. 오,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오백 개 블록. 과연 다이아몬드 나올지? 계속 나오고 렉 걸리고 있어. 다이아몬드가 나왔다. 일 점 삼 엠. 와, 떴다 다이아. 자, 클릭당 삼 엠이 들어옵니다. 자, 이거 말고 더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이 정도면 끝난 거 아닌가? 자, 자, 모두 수고했다. 콩나물과 쥐 따라와. 콩나물은 그룹을 가입 늦게 했군. 댓글로 계속 닉네임을 남기게. 안 그러면 내가 로벅스를 주는 걸 까먹는다네. 너는 지금 확인해보게. 내가 입금을 해줬네. 자, 이거 지금 그리고 렉이 엄청나게 걸려가지고 사실상 이게 지금 마지막이 맞네요. 자, 여기까지 해봤는데 이게 솔직히 초반까지는 재밌긴 했었는데 이게 중반 들어와서는 좀 재밌다는 느낌 그렇게 안 듭니다. <laughs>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영상으로 보는 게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바이바이.